안녕하십니까. 메트로신문 황인성 에이아이 앵커입니다. 최근 파격 인사를 단행한 롯데그룹의 신동빈 회장이 식품 사업 재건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 삼 일 식품업계에 따르면 롯데그룹이 지난주 정기 임원 인사에서 식품 수장만 물갈이한 배경에 업계에 관심이 쏠렸습니다. 롯데그룹의 뿌리인 식품사업을 재건해 혁신사업으로 키워나가겠다는 신 회장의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신동빈 회장이 식품사업에 관심을 두는 이유로 코로나십구도 무관치 않습니다. 경쟁사들이 이 사태를 기회로 잡을 때 롯데에는 위기에 그쳤기 때문입니다. 현재 재계 오 위인 롯데그룹은 올해 상반기 코로나십구라는 외부 변수 속 십 대 그룹 중 유일하게 적자를 냈습니다. 지난해 상반기에는 일조 원에 가까운 순이익을 냈으나 올 상반기에는 이천억 원이 넘는 순손실이 발생했습니다. 다각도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면서 문제를 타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과거에는 유통과 식품에서 일 등 기업으로 꼽히던 롯데가 지금은 예전 명성에 따라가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는 데다 한국 롯데의 근간이 식품인 점을 고려하면 앞으로 사업 변화가 예상됩니다. 업계에서는 식품을 혁신사업으로 인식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. 일각에서는 롯데가 아직 큰 성과를 이루지 않은 가정간편식을 살리기 위해 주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